안녕하세요. 마산캐드 디자인학원의 정샘입니다. 이번에는 일러스트레이터로 위와 같은 도형들을 한번 작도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 형태가 이렇게 4개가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이 선 자체가 4개니까 45도 선입니다. 그냥 그리면 힘드니까 사각형을 이용을 할게요. 밑에 보면은 그리드라는 게 있는데 위에 메뉴에 보기에 보면은 격자 숨기기가 있어요. 그러면 안 나타나죠? 다시 클릭하시면 나타납니다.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특수문자 안내선이라고 되어 있는데 스마트 가이드라는 거예요. 단축키는 컨트롤 U 되어 있죠? 체크를 해 두시고 작업하시면 편리합니다. 그래서 사각형으로 그리드를 이용해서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하나 정사각형 형태를 잡았어요. 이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요 점을 삭제해 버리면은 여기 45도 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점을 상단으로 쭉 이동시킵니다. 그럼 요 노란색 부분에 대한 해당이 나왔죠. 색깔은 스포이드로 Shift 키를 누르고 추출해 오시면 돼요. 요거를 반사 형태죠. 대칭으로 기준을 찍고요. Alt가 복사기 때문에 Alt키를 누른 채 클릭, 옆으로 이동. 수평은 Shift 같이 누릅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스포이드로 클릭하시면 되겠죠. 선택해서 회전인데 우리 실무에서도 많이 사용되죠. 정확하게 하는 거. Alt를 누르고 정확한 기준점을 클릭하시면 돼요. 그래서 4개이기 때문에 90도 입력하시고 복사. 이거를 반복하는 게 컨트롤 D, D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색깔을 스포이드로 이렇게 하나씩 선택해서 스포이드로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 선택, 스포이드, Shift 누르고 클릭. 이렇게 색깔을 바꿔주시면 되겠죠. 선택, 스포이드, 클릭. 선택, 스포이드, Shift 누르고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은 뭔가 규칙적인 정확한 형태의 이런 모양이 나타났습니다. 모양은 뭐 조금씩 변형시키면 되겠죠. 그죠?
두 번째 거는 원 형태인데 중앙에서 우리 Shift Alt를 누르면은 이렇게 같이 커집니다. 중앙에서, 자, 똑같은 중앙에서 또 Shift Alt 눌러서 크기를 만들면 되겠죠. 사각형으로 중앙에서요, 임의로 이렇게 만듭니다. 다 선택해서 이 개체 개체를 나누는 게 패스파인더의 divide예요. 나눠졌죠? 자, Object에서 그룹을 풉니다. 필요 없는 거를 삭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선택 Shift 키 누르고요. 추가 선택이에요. 클릭, 클릭, 클릭해서 마찬가지로 색깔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색깔 선택할 때 물론 선택의 동일 옵션을 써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몇 개 안 되니까 클릭 클릭해서 선택한 거예요. 그 다음에 색깔을 이렇게 부여하시고 선 두께를 보기 좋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두껍네요. 그죠? 이렇게 낮춰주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다음에 있는 거는 사각형 형태인데 여기에 잘려 있기 때문에 제가 임의로 사각형 만들 때 크기로 정확하게 하려면은 도구 선택하고 여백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이즈를 정해서 할 수도 있어요. 자, 지금은 그냥 이렇게 만들었고요. 얘를 45도 회전했어요. 왜냐면 수평으로 자르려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하나 만들고요. 또 이 부분에서도 만들었습니다. 우리 divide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 divide 하게 되면 나눠지겠죠? 이게 덩어리예요. 그래서 반드시 그룹을 풀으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필요 없는 거 삭제해 주시고 이 두 개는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면색을 요색을 쓰겠다. Alt 복사를 했습니다. 선택해서요. 다시 45도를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요 색깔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색깔이 되겠죠. 그죠? 요 전체가 Object에서 그룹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하나의 덩어리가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두 개를 선택해서 정렬을 쓰시는데 가로로 중앙, 세로로 중앙 맞춰주면 이렇게 됩니다.
보통 어떤 걸 먼저 만드냐에 따라 우리가 개체가 일러스트에서는요, 항상 어떤 물체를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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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면은 항상 먼저 만든 게 밑에 있어요. 그래서 물체를 보시고 지금 같은 경우는 얘를 먼저 만들든 어떤 걸 만들든 순서가 맞지 않으면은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정돈으로 앞으로 보낸다든지 이렇게 순서를 정렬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이 일러스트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로고 제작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뭔가 규칙성 있는 이러한 형태를 쉽고 빠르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가장 기본적인 도구 상자에 있는 툴들과 우리 패스파인더 많이 활용되죠, 일러스트에서. 그래서 패스파인더와 그 다음에 정확함을 위해서 어떤 정렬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모양을 만드는 실습을 한번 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